안녕하세요 형님들, 길바닥 인생입니다. 오늘은 상큼한 일요일이죠. 날씨가 아, 무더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 또 낮에는 이 배달에 스트레스 받을까봐 그냥 킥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고요. 뭐 아시다시피 주말에는 킥이 별로 없어요. 거의 딱총이거나 하는데 그래도 마음 속 편하게 배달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킥을 선택했습니다. 오늘 하루 일단은 뭐 낮에는 킥을 하고요, 저녁에는 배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콜 받은 건 없고 슬슬 돌아다니면서 콜 나오면 잡아볼게요. 오늘의 첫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첫 번째 픽업은 카카오로 잡았네요. 인성은 일요일날 아침에는 거의 없습니다. 이제 오후 돼야, 점심시간 지나야 인성 오더들이 좀 이제 올라와요. 다 나와서 점심을 바깥에서 먹고 이제 핸드폰 바꾸던가 이런 것 때문에 그때 돼야 인성은 오더가 올라오기 때문에 일요일날 아침에는 잡을 수 있는 게 거의 카카오 밖에 없을 겁니다. 진짜 아다리가 잘 맞아야 인성이 맞을 거고. 아무튼 저는 첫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. 아주 강아지 약이에요. 야, 강아지 약. 강아지 약을, 야, 참 강남에서 시키네. 개 팔자가 상팔자죠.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요거 하나만 갈 수 없으니까 또 기다려 봐야죠. 지금 여기 중구에서 정왕동 가는 게 떠 있는데, 아씨, 픽업이 열두 시야. 아, 열두 시만 아니면은 내가 잡고 가겠는데. 자, 이제 교대로, 교대 쪽에 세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제가 교대 쪽에서 핸드폰 안양 가는 거 만 삼천 얼마까지 키워서 잡았거든요. 근데 바로 똑같은데 픽업지가 얘네들이 반나절로 하나를 더 올렸어, 안양 가는 거를. 근데 반나절이다 보니까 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어요. 같은 픽업지거든요. 왜냐면은 이거 누가 거의 안 잡아요. 반나절이고 한 개만 떠 있기 때문에 누가 잡겠습니까 이거. 그래가지고 내가 안양 가는 거를 미리 잡아놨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만 삼천 원 올라가면은 잡겠습니다. 이거는 반나절에다가 비즈로 떴더라고 또.
해가 좀 괘씸하죠. 그래가지고 제가 얼른 또 다른 기사가 잡기 전에 안양 거를 먼저 하나 낚아채 놨습니다. 지금 이거는 뭐 제 겁니다. 제 거. 거의 그냥 키워서 먹으면 돼요. 일단은 하나 픽업하러 가니까 그 앞에서 기다리면 돼. 아, 조진 것 같습니다, 형님들. 나 씨발, 누가 안양 가는 사람이 있었나? 지나가는 사람. 이천 원까지 키웠는데 만 이천 원까지 키웠거든요. 근데 어떤 영감탱이가 잡았나봐. 아, 진짜 씨. 없어졌습니다. 서울길 한번 보십시오, 형님. 와, 일요일이니까 이건 뭐 차가 없잖아. 이렇게 어, 차가 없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아, 요즘에는 어, 할부를 그냥 뭐 다 해주다 보니까 차가 넘쳐납니다. 그러면서 신용불량자도 넘쳐나고, 그죠? 두 번째 픽업입니다. 아씨, 내 안양 가는 거, 아, 누가 낚아채 간 거야. 아씨, 존나 존나 아끼고 있던 건데 그거를, 야, 진짜, 아, 진짜 대단합니다. 그걸 낚아채 가다니. 야, 상상도 못했어 그거를. 나는 아무도 안, 안 잡을 거라 생각했거든. 왜냐면은 내가 잡고 있으니까 아무도 안 잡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야, 진짜 역시 사람 이름 몰라요. 두 개만 들고 나가겠습니다. 아, 뭐 더 기다려봐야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제 가까운 픽업지가 나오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있는 거에서 거리가 멀어져서 픽업을 하러 가면은 조금 시간에 대한 부담이 좀 생기니까 그냥 두 개 들고 나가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잡은 게 두 개 다 카카, 카카오킥이라서 얘네는 늦어져도 뭐 상관이 없어요. 배송 완료 시간까지 늦어져도 상관은 없는데 불이익 같은 것도 없습니다. 불이익이라고 해봐야 오더가 안 보이는 것 뿐인데 우리한테는 솔직히 의미가 없죠, 인성을 하는 사람들은. 그렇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는데 그냥 두 개를 가지고 나가면서 운 좋게 엮이기를 바라볼게요. 여기 안양역 쪽에 내려주러 가다가 또 여기 안양에서 수원 가는 거 떴길래 잡았습니다. 안양역에 핸드폰 내려줬고요. 음, 이제 안산으로 이동했다가 안산에 내려주고 그런 다음에 안산에 내려주고 수원으로 넘어갈게요. 아, 안돼. 야, 오삼 개 떴는데 직선거리가 이십구 킬로미터인데 만 구천 원. 취소하겠습니다.
안양에서 하나 또 픽업했습니다. 서울 중구 가는 거고요. 반나절입니다. 그래가지고 픽업했습니다. 그냥 싣고 다니려고. 존나게 키워서 먹었습니다. 키워서. 야, 만 육천 원이었는데 만 육천 원짜리를 이만 원까지 키워가지고 그런 다음에 먹은 겁니다. 와, 진짜 이거 돈 벌기 쉽지 않아요, 형님들. 자, 이제 전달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카카오킥이 자꾸 콜을 주네. 카킥이. 인성은 지금 뭐 울리질 않아요. 제 주변으로는. 지금 칠 킬로미터 놓고 하고 있는데도 제 주변에 뭐 콜이 안 울립니다. 만 삼천 원인데 금액은. 야, 이게 아직까지는 핸드폰이 그렇게 안 나오나 봐요. 아, 근데 핸드폰이 새로 출시가 됐나? 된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영 뭐 핸드폰 출시된 듯한 느낌은 그렇게 안 받네요. 경기가 많이 어렵긴 없나 봐요. 핸드폰을 안 바꾸네 다들. 원래 나오면은 핸드폰 졸라 바꿔갖고 바쁜데 한 며칠간은 바빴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네요. 강아지 약 전달했고요. 이제 여기서 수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수원께 확실히 배송 지연이 되겠네요. 배송 지, 배송 전달까지 칠 분 남았거든. 근데 내비 찍으니까 뭐 여기서 당연히 거리가 나오죠. 삼십 분 나오는데. 근데 뭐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. 배송 지연 떠도 불이익이 없어요. 전화 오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제휴사가 아니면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부지런히 그냥 가시면 돼요. 가시면 되고, 지연되면은 이제 다른 콜을 못 봐요. 그러면은 우리가 핸드폰이 뭐 하나만 갖고 하는 게 아니잖아. 다른 걸로 카킥 키면 됩니다. 그리고 다른 걸로 카킥 뜨면은 잡으면 돼요. 참고하세요, 형님들. 카킥 두 개, 핸드폰 두 개 이렇게까지 다 돼요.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, 수원 가는 길에 또 이제 오랜만에 인성에서 수원 인계동 가는 핸드폰 하나 떴네요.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인계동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. 아, 인성이 아주 그냥 오랜만에 좋습니다. 인성이. 물 한 잔 먹고, 어차피 횡단보도 풀려야 건너가니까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.
아씨, 어, 하여튼 주말에는, 일요일은 쇼핑몰이 제일 많습니다. 항상 쇼핑몰이야. 픽업이든 전달지든. 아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인성으로 그냥 핸드폰 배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낫습니다. 쇼핑몰만 거절하면은 그나마 핸드폰 매장 거의 일 층에 있으니까, <clears throat> 쇼핑몰 안에 있는 거 말고. 그러니까 핸드폰만 배달하는 게 평일에는 낫습니다. 뭐 쇼핑백 이런 거 다 쇼핑몰입니다. 그런 거 그런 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거절해야 돼요. 제가 요금이 존나 좋지 않는 이상 이 찾는데도 힘들고 시간이 엄청 소비, 소비가 되니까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그냥 거절하세요. 하지 마세요. 핸드폰 전달 완료했고요. 이제 바로 여기 다음 블럭에서 서울 가는 거 하나 픽업하겠습니다. 졸라게 돌아다니는데 뭐 돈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중요한 거 중요한 건 돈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느끼기에는 아직 뭐 계산 안 해봤는데 돈이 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자, 카드 하나 픽업했고요. 이제 여기서 아이씨, 일방이네요. 돌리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점심을 먹겠습니다. 여기가 좀 먹거리 그 촌이라 가지고 좀 먹거리들이 있을 거예요. 여기에 그 유명한 거 있잖아. 수원에 그 유명한 그 해장국. 아, 근데 뭐 나는 많이 먹어가지고 지겹습니다. 근데 우리 형님들 한번 드셔보세요. 수원에, 수원에 해장국 맛집 치면은 딱 나오는 거 있습니다. 한, 한번 먹어보면은 또 맛은 괜찮아요. 뭐 좀 갈비탕 비스무리 해가지고 맛 나쁘진 않습니다. 저는 햄버거 하나 먹고 또 이제 먼 길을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얼마 벌었는지도 모르겠네. <laughs> 이거 돈을 벌, 벌긴 벌었는데 다 좀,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일단 계산 안 해봤는데. 자, 한번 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
인성으로 잡은 거 여기 지금 면목동에 내려줬고요. 이제 요거 카킥 반나절 오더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. 일단 여기서 아직 반나절 오더가 한 시간, 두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. 한 시간 반 정도 이상 시간이 있어 가지고 여기서 일단 어디 오더 좀 한번 볼게요. 잡아갈 수 있으면 잡아가고. 아, 이거 뭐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좀 나락 같아요 오늘. <laughs> 아무튼 오다 따라 이제 오다 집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 동네가 어디야? 묵동? 묵동이야? 묵동, 묵동인데, 와, 이 동네 이거 쌀벌하네요, 형님들. 야, 참. 아, 저도 한 두 달, 세 달 뒤에는 한강 건너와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괴롭습니다. 아, 한강 건너서 산다는 거는 깝깝하네요. 삼청동 가는 거 또 하나 픽업했습니다. 아, 이게 북쪽은 전다지 다 옷이야, 옷. 아씨, 다 옷이죠. 이쪽은, 북쪽은 일이 다 옷입니다. 서류 이런 게 이쪽으로는 나갈 것도 없고 들어올 것도 별로 없어요, 이 북쪽은. 아, 근데 내가 이제 한 두 달, 두 달, 세 달 뒤부터는 북쪽에 있어야 된다는 게 참 짜증납니다. 아까 안산에서 반나절 픽업한 거 있죠? 그거 이제 갖다 주러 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아주 알뜰하게 반나절 <laughs> 싣고 다니면서 아주 잘 돌아다녔어요. 다섯 시 십일 분까지인데 현재 시간이 네 시 사 분입니다. 아직까지도 뭐 한 시간이나 남았어. 야, 강원도 영월에서 성남동 오는데 삼만, 삼만 팔천 원입니다, <laughs> 형님들. 야, 이거 뭐 어디 영월에 놀러 갔다가 이제 서울로 복귀하시는 분이 승용차가 들고 가야 되겠네. 아, 여기서 또 종로니까 이제 용산이나 요런 거 하나 주면은 되겠는데.